안녕하세요. 오늘은 Assistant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ssistant 에이피아이는 작년 말에 십일월쯤에 OpenAI에서 출시한 에이피아이고요. 기존에 있었던 Chat Completions 에이피아이를 발전시킨 형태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Chat Completions 에이피아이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일반 채팅 형식의 에이피아이이고요. 일반 채팅이라 함은 단순하게 텍스트 형식의 주고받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던지면 답변을 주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Chat Completions 에이피아이만으로는 우리는 뭔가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PDF 문서를 가지고 분석을 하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만든 파이썬 함수를 가지고 얘가 쓰게끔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제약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새롭게 출시한 이 Assistant 에이피아이는 말 그대로 이 보조자의 역할을 추가한 개념인데, 기존에 있었던 Chat Completions를 확장을 해가지고 코드를 실행하는 도구나 아니면은 문서를 검색하는 도구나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를 실행시키는 도구들, 이런 것들을 추가해서 나온 에이피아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Assistant 에이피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실 거고요. 아직까지는 베타 버전이지만 곧 있으면은 이제 정식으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Assistant를 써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처음에는 구조가 다소 복잡해 보이기 때문에 좀 어려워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구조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이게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동작하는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sistant 에이피아이의 기본 요소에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Assistant가 있습니다. Assistant의 역할은 말 그대로 로봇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 로봇의 세부적인 instructions라는 걸 줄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를 입히는 건데, 가령 수학 문제를 잘 푸는 로봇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수학 문제를 푸는 assistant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과학 문제를 잘 푸는 로봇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과학 문제를 잘 푸는 assistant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하나의 task에 특화된 assistant를 만들어서 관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 거는 이제 thread와 메시지입니다. Thread라고 하는 거는 카톡으로 따지면은 카톡 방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카톡 방 자체, 그 방 자체를 우리는 thread라고 부를 겁니다. 그리고 그 카톡 방 안에는 수많은 대화가 오고 가는데요. 이 대화의 하나하나, 대화 하나하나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카톡 방 안에는 여러 개의 메시지들이 쌓여 있겠죠. 그래서 하나의 thread는 여러 개의 메시지들을 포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의 종류는 크게 보면은 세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시스템 메시지가 있고요. 이 시스템 메시지의 특징은 assistant가 대답을 할 때 참고할 만한 전역 조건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시스템 메시지로 우리가 이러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학과 관련된 메시지들이 오고 갈 거야. 그러니까 너는 수학과 관련된 답변을 상세히 해줘. 이런 식의 조건을 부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Chat Completions 에이피아이에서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이해가 쉽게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시스템 메시지로 이 thread의 전제 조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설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user 메시지가 있고 assistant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user 메시지는 사용자의 질문이 user 메시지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assistant 메시지는 에이아이가 답변한 내용이 assistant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은 시스템 하나, 그 다음에 user가 질문하는 거, assistant가 답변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run이라는 거예요. 이 run이라는 객체가 좀 처음에는 와닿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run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assistant가 우리가 만든 로봇이 이 정해진 대화 thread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run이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이게 chat completions랑 가장 다른 점 중에 하나인데요. Chat Completions 에이피아이를 쓸 때는 우리가 이제 질문을 던지면 실시간으로 답변을 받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 run이라는 객체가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이 대화 thread 안에다가 메시지를 쭉 넣는데요. 메시지들을 차곡차곡 쌓은 다음에 run이 실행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이 thread에 들어가 있는 메시지들이 실행이 된 상태가 아니라 queue가 된 상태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들은 비동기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비동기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run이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이런 식으로 동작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thread에 메시지들을 차곡차곡 넣습니다. 쌓아놔요. 내가 원하는 시점이 되기 전까지는 요청을 하지 않습니다. 잠깐 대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필요한 시점이 됐을 때 run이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 메시지들이 전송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답변을 받게 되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 run은 실행 시점을 관리하거나 혹은 이 실행 단계를 추적하는 그런 요소로도 쓰입니다. 이 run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아래쪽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assistant가 하나 있고요. 얘는 우리가 만드는 로봇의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thread가 있고 이 assistant와 thread 안에 들어가 있는 메시지를 실행시켜주는 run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는 하나하나 실행을 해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helper 함수는 어, 결과를 출력하기 위한 용도로 만들어 놓은 함수이고요. 어, API 키 설정하고 API 키를 입력을 해주고 본격적으로 Assistant API 활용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Assistant 에이피아이를 쓰려면 assistant를 만들어야 됩니다. Assistant는 어떤 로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로봇의 캐릭터를 입힌 로봇을 생성하는 겁니다. 뭐 퀴즈를 생성하는 로봇을 만들 수도 있고요. Math Tutor라고 해서 수학 문제를 푸는 그러한 로봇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만의 여러 개의 로봇을 만들어서 관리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파이썬 함수로 만들 수도 있고요. 여기가 바로 Assistant Playground입니다. 이 화면에서 만드시는 것도 가능해요. 자, 여기 오시면 먼저 create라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만드실 수가 있고요. 만들게 되면 상단에 assistant 아이디가 부여가 됩니다. 이 아이디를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름에 예를 들면 뭐 Math Tutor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instructions가 또 중요한데 이 instructions에는 이 로봇이 하는 역할들을 상세히 적어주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Math Tutor에 관련된 instructions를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assistant가 활용할 모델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피티 포 Turbo Preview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이렇게만 하시면은 설정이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간단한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오른쪽에 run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실행을 시켜보는 거죠. 그러면 이 Math Tutor가 x는 십오라고 저희한테 답변을 잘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방금 말씀드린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assistant, 그리고 새로운 대화 thread, 카톡방 하나를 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요 화면이 카톡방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user 메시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math tutor가 들어가 있죠. 요 run instructions는 제가 작성한 instructions가 자동으로 매핑이 되는 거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이 assistant가 하나의 새로운 대화 thread를 만들어서 여기에 메시지 두 개를 넣어서 최종적으로 run을 실행을 해서 결과를 얻어냈다. 이런 구조가 다 녹아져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만든 방식을 코드로도 그대로 하실 수가 있어요. 클라이언트 베타의 assistant의 create를 눌러가지고 새로운 assistant를 파이썬 코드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똑같이 math tutor라고 입력을 해보고 instruction 줬고요. 모델까지 선택을 해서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성하면은 또 assistant 아이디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아이디를 잘 보관하고 계셔야 돼요. 다시 돌아가서 제가 만든 assistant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시면은 두 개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하나는 제가 방금 playground에서 만든 거고 다른 하나는 방금 파이썬 코드로 만들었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개의 아이디가 있고요. 나중에 필요하면은 이 assistant 대시보드에 오셔가지고 아이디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디 값이 이름 밑에 있습니다. 생성한 assistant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 assistant의 아이디 값으로 가져와서 assistant underbar 아이디에다가 저장까지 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thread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파이썬 코드로 새로운 thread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새로운 thread를 만든다는 것은 새로운 카톡방을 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카톡방 안에는 여러 개의 대화 메시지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thread는 여러 개의 메시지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의 베타의 thread에 create를 하면은 새로운 카톡방을 여는 거죠. 하나의 대화 thread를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카톡방에 이제 우리는 메시지를 추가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베타의 thread의 messages의 create를 어, 호출해 줌으로써 여기에 메시지를 새롭게 생성을 할 건데 이 메시지에는 총 세 가지의 요소를 넣어 주셔야 돼요. 첫 번째, 이 메시지가 어디에 귀속되는 메시지인지 thread 아이디를 주셔야 됩니다. thread 아이디는 저희가 이전에 thread 점 create에서 새로운 thread를 연 거죠. 방금 열은 이 thread의 아이디를 지정을 해줬고요. role에는 user, 우리가 질문을 던질 거니까 role에는 user 메시지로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content에 메시지를 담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대화 thread를 여러 개를 생성해 놓을 수가 있거든요. 예시를 한번 들어보죠. 제가 이렇게 일 번 thread와 이 번 thread를 만들었어요. 일 번은 축구와 관련된 대화를 할 거고요. 이 번 thread는 수학과 관련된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메시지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게 만약에 수학과 관련된 질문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에 매핑을 시켜주는 게 좋냐면 수학과 관련된 thread에 매핑을 시켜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 메시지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거는 축구 관련된 대화예요. 그러면 얘는 thread 아이디를 매핑을 할 때 축구 thread에 매핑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thread를 여러 개 만들어서 메시지를 만들 때 매- 매핑을 시켜주는 단계에서 어떤 thread에 귀속시킬지 그거를 직접 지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하나 추가를 해줬고요. 현재 상태까지 봤을 때 하나의 thread에 메시지 하나를 만들어서 귀속을 시켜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이어그램을 살펴보시면은 저희의 흐름을 다시 한번 이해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더 정리해 보고 갈게요. 이 로봇도 우리는 별도로 만들었죠. 수학 문제를 잘 푸는 로봇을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카톡방 하나를 열었습니다. 열었고 여기에 우리는 계속해서 메시지를 던질 거예요. 도표를 보시면 이 assistant와 thread는 독립적인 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따로 수학 로봇도 만들 수 있고 과학 로봇도 만들 수 있고요. 축구와 관련된 로봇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별도의 assistant를 만들어서 별도의 풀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카톡방도 여러 개의 카톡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수학과 관련된 카톡방, 과학과 관련된 카톡방, 축구와 관련된 카톡방. 이렇게 별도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왜 별도로 관리해야 될까요? 왜냐하면 얘가 나중에 어떤 응답을 할 때 이 thread에 있는 메시지 history를 보고 응답을 주거든요. 근데 이 thread 안에 수학과 관련된 내용, 과학과 관련된 내용, 축구와 관련된 내용이 짬뽕이 되어 있으면 얘 답변의 품질이 아무래도 좋지 못하겠죠. 그래서 하나의 thread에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실행을 시킬 거거든요. 이 카톡방을 열었고 메시지들을 추가를 해 놓은 상태인데 이걸 최종적으로 실행할 때는 run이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실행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재미난 점은 뭐냐면 얘도 독립적이고 얘도 독립적이잖아요. 그래서 run을 실행을 할 때에는 어떤 assistant를 쓸 거야, 어떤 thread를 run을 할 거야, 두 가지를 지정을 한 다음에 실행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카톡방을 선택을 합니다. 수학과 관련된 카톡방을 선택을 했으면 이 수학 문제를 잘 푸는 선생님을 모셔야 되잖아요. 축구 선생님 모시면 안 되겠죠? 수학 선생님 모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수학 선생님의 아이디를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축구와 관련된 질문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축구를 잘 푸는 선생님을 모셔야겠죠? 그러면 축구 로봇의 아이디를 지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실행을 할 때 어떤 선생님을 모실지, 그 다음에 어떤 카톡방을 실행을 할지 요거 두 가지를 지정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쭉 내려보시면은 이 runs에 create를 하죠. 그러니까 새롭게 실행할 객체를 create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뭘 지정하고 있냐면 thread 아이디와 assistant 아이디 이렇게 두 가지를 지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thread 아이디는 카톡방, 어떤 카톡방을 실행을 할 건지, 그 다음에 assistant 아이디는 어떤 선생님이 이 문제를 푸는데 도움을 줄 건지, 그래서 요 두 개의 아이디를 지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실행을 했고요. 이 셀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status에 queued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queued라고 나와 있는 이 상태는 아직 대기 중인 상태라는 거예요. 대기라는 상태라는 것은 아직 실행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실제로 실행이 일어나야 응답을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대기만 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로 응답을 주지 않고 대기 중인 상태 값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어요. 이 모든 과정들을 비동기 처리를 해줌으로써 단계를 관리하기 위함인데요. 자, 이렇게 status를 두어서 관리를 하게 되면 어떤 이점이 있냐면 내가 원하는 시점에 실행을 해서 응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stateful 하다라는 말을 씁니다. 상태가 있다라는 얘기죠. 어, 지금까지 Chat Completions 에이피아이는 이런 상태가 없는데 Assistant 에이피아이는 이런 상태 관리를 통해서 일어난다. 우리가 메시지 실행 객체를 생성을 했을 때는 아직 실행이 되지 않고 대기 중인 상태고 지금 응답을 받고 싶어 라고 할 때 객체를 실질적으로 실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OpenAI가 이거를 처리를 하게 되고 필요에 따라서는 뭐 사용자 입력을 받을 수도 있고요. 때로는 작업이 취소가 일어날 수도 있고 작업이 완료가 되면 이제 완료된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 따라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밑에 wait on run을 실행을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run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while문을 열죠. 그래서 이 status가 queued이거나 progress면은 계속 polling을 하면서 대기를 하는 거예요. 이 상태값을 조회를 하는 거죠. 아직까지 queue거나 progress면은 계속 기다립니다. 계속 기다리다가 completed라고 해서 완료 메시지가 뜨게 되면은 실행이 완료가 됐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완료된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상태에 보시면은 completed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러면 우리가 질문한 내용을 얘가 답변을 완료한 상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run이 완료가 됐으므로 이 assistant에 의해서 처리된 결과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thread의 메시지의 리스트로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조회를 하게 되면은 지금 메시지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 얘는 보시면 역순으로 배열이 되어 있어요. 이 아래쪽에 깔려 있는 게 우리가 첫 번째로 던진 질문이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내용이 답변을 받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역순인 이유는 가장 최근의 결과가 최상단에 위치하도록 하기 위해서 얘는 역순으로 정렬이 되고요. 이 역순으로 정렬되는 게 Chat Completions 에이피아이와 다른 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역순이 불편하시면은 다시 정방향으로 정렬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하나의 메시지를 하나 생성을 하는 건데요. 이전 대화에 이어서 메시지를 추가를 해볼 거예요. messages에 create를 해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thread, 우리 기존에 만들었던 카톡 방에 새로운 user 메시지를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이전의 답변이 설명이 잘 이해가지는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줬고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자, 메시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thread의 추가까지 완료가 됐고요. 다음으로는 run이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이 thread 아이디와 assistant 아이디를 넣고 다시 한번 완료가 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완료가 되면 메시지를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메시지가 출력이 됐고요. 이번에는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했습니다. 여기 오더에 에이에스씨라고 넣어주시면은 어, 저희가 읽기 편한 시간의 순서대로 정렬이 돼서 보여주게 돼요. 자, 그리고 after에 메시지 아이디를 줬거든요. 그러면은 이전에 실행한 메시지 이후에 목록만 출력을 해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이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가 주는 답변은 물론입니다 라고 하면서 방정식 삼 엑스 플러스 십일은 십사에서 먼저 양변을 빼고 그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해서 x는 일이라는 결과를 얻었다. 이렇게 출력을 해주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체 메시지를 조회해보고 싶다면 여기 after라는 부분만 주석을 쳐주시고 전체를 출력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 대화 thread의 내용을 보면은 다음에 방정식을 풀고 싶다라는 요청이 처음에 들어갔고요. 답변을 얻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제가 다시 요청한 질문과 최종적으로 얻은 답변까지 전체 대화 thread 안에 들어가 있는 메시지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는 Assistant 에이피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셨는데 첫 번째로 assistant를 생성하고 assistant 역할 부여해서 assistant를 만들어 봤고요. 이 만드는 거는 playground에서도 가능하고 파이썬 에이피아이로도 가능하다. 요걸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대화 thread를 생성을 하고 이건 마치 카톡방을 새롭게 하나 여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에 메시지들을 쭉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생성을 해줬고요. thread 아이디를 입력해서 메시지들을 추가를 해줬고 마지막으로 run을 생성을 해서 run을 수행할 assistant. 이 assistant가 나중에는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이 중에 어떤 게 우리의 문제를 푸는데 도움을 줄지 assistant 아이디를 지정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thread 아이디를 지정을 해서 실행할 thread, 즉 카톡방을 지정까지 해서 실행을 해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run 객체를 만들었을 때에는 아직까지 실행하는 단계는 아니고 queue가 된 상태이고요. 실질적으로 이거를 실행을 해서 retrieve를 통해서 메시지가 지금 작업 중인지 아니면은 완료가 됐는지 조회를 하다가 완료가 되면은 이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는 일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도구들이 있거든요. 어, 코드 인터프리터 도구, 그다음에 문서를 검색하는 도구, 마지막으로 function, 함수를 사용하는 도구, 요 세 가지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